다른 사도들처럼 살아계신 예수님을 뵙지 못했지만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회심 후 열정적인 말씀의 전파자가 되셨던 위대한 사도인 타르수스의 성 바오로. 그 바오로 사도의 마지막 여정은 이곳 로마에서 시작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일 편 사도 바오로의 순교에서는 로마에서 이 년을 계시면서 서간문을 쓰신 셋집이 있었던 레골라 성당, 베드로 사도와 함께 갇혀 계시면서 세례를 베푸신 마메르틴 감옥, 그리고 순교하신 세분수 참수터를 순례합니다.
자, 육십일 년경 사도 바오로는 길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로마 시대 때 아피아 가도를 통해서 로마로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지금 테베레 강에 십오 세기 때 세워진 시스토 다리에 와 있고요. 이 다리 건너편 시내 안쪽으로 어, 바로 사도 바오로가 로마에서 약 이 년간 머무르셨다고 전해지는 어, 장소가 있습니다. 현재 현대의 양쪽에 강둑이 높아져서 지금은 어, 모습이 다릅니다만, 바오로 사도가 이곳에 오셨을 당시에는 이곳에서부터 완만하게 경사진 상태로 이렇게 시내 쪽으로 이어졌었다고 합니다. 어, 이 바오로 사도가 머무셨던 장소에 지금 현재 어, 레골라의 성 바오로 성당이 세워져 있는데요. 어, 이 레골라라고 하는 말은 라틴어 레눌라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이 우리말로 하면 고운 모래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어, 과거 이곳에 테베레 강이 자주 범람을 했을 때 이곳에 고운 모래들이 이렇게 퇴적이 되었던, 어, 거기에서 유래를 한다고 합니다. 지금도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모래들이 쌓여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이 겨울철에 이곳이 우기 지역이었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비가 많이 와서 강물이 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이 빠지고 난 뒤에 저 보시다시피 모래 흙들이 쌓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오로가 로마에 오셔서 특별히 여러 다른 지역 가운데 굳이 이 장소를 선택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당시 이곳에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천막을 만들고 가죽을 만드는 그런 일을 일에 종사하고 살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성경에도 언급되었듯이 사도 바오로도 어, 천막 만드는 일이 생업이었다라고 어, 묘, 묘사가 되어 있지요. 그래서 아마도 사도 바오로는 어, 자신의 어, 능숙했던 일이었던 그 천막 만드는 일을 이곳에서 다시 유대인들과 함께 노동을 하시면서 이곳의 유대인들 그리고 로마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셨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여기 레골라의 성 바오로 광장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이 장소에 어, 바오로 사도가 머무셨다라고 하는 집터 위에 세워진 기념성당이 있습니다. 어, 바로 이 장소에는 이미 사 세기경 어, 교황 실베스트르 사 세에 의해서 이 장소를 기념하는 성당이 세워졌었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성당은 십육 세기 이후에 새로 지어진 성당입니다. 어, 이 성당 내부에 들어가시면 오른쪽 편에 작은 경당이 하나 있는데 바로 그 장소가 바오로 사도가 세를 얻어서 이 년간 머무셨던 그 장소를 기념하는 경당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네 개의 서간문도 작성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로마 역사의 중심지인 로마 공회장터 포럼이라고 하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은 어, 로마의 캄피돌리오 언덕과 제 뒤편에 로마 포럼 공회장터 사이에 와 있는데요. 어, 좀 전에 바오로 사도가 육십일 년경에 로마로 들어오셔서 약 이 년간 세를 얻어서 어, 당국의 감시를 받았지만 집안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는 자유롭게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어, 그리고 네 개의 서간문을 쓰셨던 그 장소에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어, 전해진 바에 의하면 육십이 년에서 육십삼 년경에 사도 바오로는 이곳 로마에 계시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다른 지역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육십육 년경에 다시 구속되어서 로마로 들어오셨고, 어, 그리고 육십칠 년도에 순교를 당하셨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에는요, 어, 십육 세기 때 지어진 이 목수들의 성요셉 성당이 있고요. 그 성당 아래쪽에는 어, 아주 오래된 과거 로마 시대 때 감옥이 있습니다. 마메르티눔이라고 부르는 감옥인데요. 어, 이 감옥은 이미 기원전 칠 세기경에 만들어졌었고, 어, 오랜 세계 천년 이상 동안 이 로마 시내에 있는 유일한 감옥으로서 주로 로마 시대 때 정치범들이나, 어, 이민족의 왕, 또 적장들을, 어, 수용하고 처형했던 그런 장소였었습니다. 성당 입구 난간에 보시면 마메르티눔이라고 하는, 어, 감옥의 이름과 그리고 그 위에는 사도 베드로와 바울의 감옥이었다라고 어, 글자가 보입니다. 어, 전승에 의하면 바로 이곳에 두 사도가 순교를 당하시기 전에 감금되어 있었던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감옥은 이 성당 아래쪽 지하에 있는데 지하 이 층 구조이고요. 어, 지하 일 층 윗부분에는 어, 죄수들을 감금하던 장소였었고, 그리고 지하 이 층 아래쪽에는 죄수들을 처형했던 그런 장소였었습니다. 전해져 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사도 베드로와 바오로가 이곳에 감금되어 있었을 때 이곳에 간수들을 회개시켜서, 어, 세례를 주셨다라고 전해지는데요. 당시 이 세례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 두 사도들이 이 세례를 주시기 위해서, 어, 기적처럼 이곳에서 샘이 솟게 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러나 결국 두 사도는 육십칠 년도 유월 이십구일 날 순교를 당하셨는데, 어, 이곳에서 순교를 당하신 것이 아니라 사도 베드로는 오늘날의 바티칸 지역에서 십자가형을 당하셨고, 반면에 사도 바오로는 아쿠아 살비에라고 부르던 장소에서 참수를 당하셨습니다. 자, 이곳에 들어오시면, 비록 이곳이 로마 도심지 안에 있습니다만 이 안에 들어오시면 굉장히 평화롭고, 어, 그런 고요한 분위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곳이 바로 바오로 사도가 참수를 당하신 일명 세분수라고 하는 장소인데요. 어, 이곳의 정식 명칭은 아쿠아 살비에라고 하고요. 이 아쿠아 살비에란 말은 과거 로마 시대 때 이 지역을 소유했던 귀족 가문이었던 살비 가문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장소에 육십칠 년도 유월 이십구일 날 바오로 사도가 칼로 참수를 당하셨던 장소이지요. 어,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는 성당들이 있는데, 우선, 어, 앞쪽에 보시면 왼쪽 편에, 어, 성 아나스타시오와 빈첸조 성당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하늘 계단 또는 천국 계단이라고 부르는 성당을 볼 수 있고, 그 두 개의 성당 사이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바오로 사도가 참수를 당하셨던 참수터가 있고, 그, 그 참수를 기념하는 성당이 있습니다.
예, 우선 여기 들어가는 입구의 첫 번째 우측에 보이는 성당, 하늘 계단 또는 천국 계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이름이 붙여진 거는 당시 이제 이곳에 십이 세기 말에 시토회 수도회가 들어오면서 이 시토회 창립자였던 베르나르도 성인이 당시 교황님과 장례 미사를 거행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장례 미사를 봉헌하던 중에, 어, 연옥 영혼들이 천사들과 함께 하늘나라로 이어진 계단을 올라가는 모습의 환시를 보셨다고 전해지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천국 계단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사실 이 성당은, 어, 또 바오로 성인과 관련해서 깊은, 어, 중요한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바오로 사도가 육십칠 년도 유월 이십구일 날 참수를 당하시기 직전에 이 성당 지하에 있는, 어, 감옥이 하나 있는데 그 감옥에 감금되어 있었다라고 전해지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육십칠 년도 유월 이십구일 날 바오로 사도께서는 저기 감옥에, 에, 잡혀 계시다가 바로 이 길을 따라서 형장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지금 바닥에 보이는 이 길은 과거 로마 시대 때 라우렌티나 길을 그대로 지금 복원해 놓은 그 길입니다. 바로 사도 바오로께서 어, 참수를 당하기 위해서 끌려가셨던 그 길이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길이지요. 그리고 이제, 어, 바오로 사도가 순교를 당하셨던 이 장소에 참수터 성당이 있습니다. 자, 성당 내부에 보시면 정면에 세 개의 기념비가 있습니다. 어, 오른쪽 모서리에 보면 바오로 사도가 참수를 당하실 때 묶였다고 하-, 전해지는 대리석 돌기둥이 있고요. 그리고 전승에 전한 바에 의하면, 어, 목을 내려쳤을 때 머리가 바닥에 세 번 튀었고 그 튀었던 장소마다 샘이 솟았다라고 전해지지요. 그래서 이탈리아 말로 이곳의 이름이 트레 폰타나인데, tre란 말은 우리나라 숫자 삼을 의미하고요. 폰타나는 샘 또는 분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세 개의 샘 혹은 세 개의 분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정면 보시면 그 레벨이 다른 바닥 위에 어, 머리가 떨어졌고 그리고 세 개의 샘이 솟았던 그 장소를 기념하는 기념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도까지는 저 아래쪽 기념비 보면 이 실제로 물을 흐르게 했었습니다. 물이 흘렀는데 그 이후에 잠궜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이십여 년 전에 처음 가이드를 할 때 그 당시에 여기 계셨던 이 성당을 관리하시던, 어, 분에게 부탁을 하면 그 잠겼던 수도꼭지를 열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여기 물이 흐르는 소리를 성당 내부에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순례객들이 오면 그 물소리를 듣고, 어, 바오로 성인이 참수당하셨던 그 순간을 기억할 수 있게끔 하셨었는데 지금은, 어, 들을 수가 없네요. 자, 이곳은 로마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 중에 하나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세기 때부터, 어, 많은 수도회들이 들어오는데 이곳에 처음 수도회가 들어온 것은 칠 세기 때 바로 동방에서 건너온 수도회가 이곳에 들어왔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십이 세기 말이 되면 클레르보의 성 베르나르도에서 설립이 된 시토회가 이곳에 들어와서 머물게 되지요. 지금 제 뒤편에 보이는 저 성당은 당시 시토회에 의해서, 어, 건축된 성당입니다. 어, 이 시토회가 오랜 동안 머무르다가 천팔백팔 년이 되면 이 당시 나폴레옹의 프랑스에 의해서, 어, 이곳이 약탈을 당하고 수도회가 완전히 폐쇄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방치되었다가, 어, 천팔백육십칠 년도 바오로 성인, 어, 순교 천팔백 주년을 기념해서 교황청에 의해서 대대적인 복원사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트라피스트 수도회를 이곳에 초대를 했고요. 이 트라피스트 수도회는 오랜 동안 방치되었던 이곳에, 어, 이 습기와 말라리아가 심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주하기 어려운 그런 환경이었는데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배수시설뿐만이 아니라 무려 십이만 오천여 그루에 달하는 유칼립투스라고 하는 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역 일대에 아주 유칼립투스 공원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그 열악했던 환경을 개선해서 지금은, 어, 수많은 순례자들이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어, 또 작은 자매회라고 하는 수도회 총원이 지금 이곳에 머무르고 있습니다.